외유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지방의회 국외 출장. 최근 국민권익위원회가 지방의회 국외 출장 실태를 점검했습니다.
그 결과 단양군의회는 지난해 출장 당시 항공권 가격을 부풀려 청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.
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는 지방의회 국외 출장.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방의회 국외 출장과 관련해 여러 지적이 계속되자 이백사십삼 개 지방의회를 대상으로 삼 년간 지방의회가 주관한 지방의원 국외 출장 실태를 전수 점검했습니다.
국민권익위원회는 부패 신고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지방의회 국외 출장의 문제점을 발견하였습니다. 그에 따라 일부 지방의회를 대상으로 점검한 결과 이 같은 문제가 전국적인 사안임을 확인하여 실태 점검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.
점검 결과 단양군의회가 지난해 오월 오스트리아와 독일, 체코 출장 당시 항공권을 부풀려 청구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군의회는 당시 여행사에 요청해 일 인당 이백일만 원인 항공권을 이백육십오만 원으로 부풀려 청구했고 의원 일곱 명과 직원 세 명이 각각 육십사만 원씩을 부당 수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실이 알려지자 단양군의회는 뒤늦게 과다 지출된 연수비를 환수 조치했으며 내년도 공무 국외 출장을 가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.
일단 그 금액은 환 세입 조치를 했고요. 그리고 내년도 이제 공무국외 출장 여비는 이제 반납하는 걸로, 삭감하는 걸로.
권익위는 비용 허위 청구에 대해 형사처벌에 이를 수 있다고 강조했으며 범죄 행위가 확인된 사례에 대해서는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하고 징계와 환수, 과태료 부과 등 조치가 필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관할 지자체와 지방의회에 통보할 방침입니다. 씨씨에스 뉴스 유다정입니다.